깍기야, 깍기야. 안녕 닭아. 점심 먹었니? 나랑 삼계탕 먹으러 갈래? 꿀꿀 꿀꿀. 안녕 돼지야. 점심 먹었니? 나랑 돼지국밥 한 그릇 사러 갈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0.16.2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행동팩 한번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행동팩은 바로 어떤 거냐 하면요. 자, 아쿠아 크리퍼라는 행동팩입니다. 자, 그림 보이십니까? 아주 물고기가 살벌하게 생겼네요. 살벌하게. 아우, 무슨 피라냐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인면어 알아요, 여러분들? 인면어? 사람 얼굴을 한 물고기를 인면어라고 부르는데 약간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바다에 살 텐데 일단은 땅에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놈이랑 큰 놈이 있습니다. 작은 놈 먼저 뿅! 우와! 어머, 이렇게 생겼어! 깡총 깡총 깡총. 얘를 한번 게임 모드를 풀어가지고 짠! 갑옷 좀 입고 날 때리려나? 먹을 것도 챙기고 가까이 가봅시다. 가까이 가서 한번 어떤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이 생물체를 살펴보도록. 날 좀 봐, 날 봤어, 날 봤어. 뭐야, 뭐야. 날 봤어, 날 봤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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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물 위에서도 잘 사네. 피가 깎이거나 하지 않는군요. 깡총깡총 뛰면서 화염구를 발사하고 있어. 그리고 화염구 발사할 때 나를 쳐다봤어. 이런 기분 나쁜 녀석. 빵 하고 터지진 않네요. 저기 고기 먹을래? 고기 줄게, 고기. 이제 안 때리네? 한 번밖에 못 때리나? 야, 나 화염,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티티티티, 오우! 맞을 뻔. 오, 저기 불났어, 불났어. 대박. 이야, 물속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불을 쏘지? 물속에서도 불을 쏠 수 있는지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 오우, 짱. 큰일 날 뻔했네. 이것도 가스트처럼 좀 튕겨내지려나? 제가 한번 튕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야, 치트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때리면 어떡해? 자, 다이아몬드 칼을 꺼냈습니다. 이걸 한번 튕겨내 봅시다. 못 튕겨냈어, 못 튕겨냈어. 다시, 다시. 왜 이렇게 빨라, 얘? 튕겨내 짱빨, 짱빨, 짱빨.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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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그럼 이번에는 큰 친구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고기 아주 커다란, 오! 짱 크다. 오, 잠깐, 잠깐, 날 쳐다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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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터지네? 요거는 블럭이 폭발을 하는군요. 이것도 역시. 오, 이건 튕겨내진다. 오, 나이스. 아까 작은 애가 때리는 게, 오, 점프하네. 작은 애가 때리는 게 더 빨리 날아와서 그런지 튕겨내지 못했는데, 요거는 튕겨내집니다. 가스트처럼. 맞춰봐야지. 아, 오.
맞췄다! 하하하하. 넌 불타고 있지. 불 금방 꺼지네. 이거 뭐 화염정 다 됐나? 뭐야, 엔더맨. 엔더맨이 갑자기 왜 저 고등어를 때리지? 엔더맨들이 갑자기 고등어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왔는지. 얘가 엔더맨을 때렸나? 저는 도망치면서 죽었어! 뭐 엔더맨보다 약하잖아. 무슨 이런. <laughs> 근데 이 친구는 자기를 때리는 애를 안 때리고 나만 때리네. 아싸, 맞았다. 자, 또 덤벼봐. 좀 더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짱 무서운데? 이러다 죽겠는데? 다시 한번 도전. 오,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아, 이거 얼굴도 얘 얼굴로 나오네요. 깜짝 놀랐네. 아, 피로 걸렸어, 피로 걸렸어. 야, 너 반칙이지. 이거 엘더 가디언, 스킬인데. 아. 자, 이번에는 그러면 물에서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uardian, Elder Guardian, Guardian. 그리고 오징어도 꺼내보도록 하죠. 이 친구도 원래 오징어 잡잖아요. 자, 오징어를 여러 마리 소환을 해놓고, 오징어 천국이구만. 어? 낙지, 낙지, 기무낙지. 자, 낙지인지 오징어인지 모르겠지만, 자, 엘더 가디언을 소환하면은 잡나? 오! 오징어 잡는다. 오징어만 잡네. 오, 왜, 오, 뭐야. 물에 화염구 떠 있잖아, 이거. <laughs> 물에 화염구가 떠 있잖아. 뭐지, 이거? 물에 둥둥 떠다니네? 터지지가 않네. 이게 땅에 딱 닿아야 터지는데 물속에서는 오히려 하! 내가 터뜨려줄게, 너에게. 너에게 간다, 화염구. 하! 오, 그렇지. 야, 여기서 반사하면 짱 편하네. 좋아, 좋아, 좋아. 물에서는 보시다시피 이게 나가다 말아가지고 터지지가 않네요. 줘봐, 줘봐, 줘봐. 아싸! 잡았다! 아, 물에서 하니까 훨씬 더 쉽네. 이렇게 반사시키면 됩니다. 자, 작은 녀석들도 여러 마리 소환해볼까요? 얘들도 이걸 잡네, 오징어를. 왜 가디언 오징어만 잡을까? 신기하네. 자, 아, 오징어들이 고통받고 있어. 우리 동족이 고통받고 있다. 내가 너희들을 구해줄게. 하! 어이, 짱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하! 오케이. 또 어딨어, 또 어딨어? 왜 이렇게 거품이 모락모락 나는 거니, 이거? 하! 하! 낙지를 구해라! 다 잡았나? 아, 여기도 있네. 하! 하! 낙지를 구해라! 아, 좋습니다. 이 친구들이 주민은 공격하려나? 자, 우선 주민을 여기다가, 저기 아직 살아있네. 너 살아있구만. 아까 나를 죽였던 이 녀석. 주민들 한번 소환해볼게요. 주민들은 안 때리네? 나만 때리는 거였어? 왜 주민은 안 때려? 오징어랑 나만 때리네. 이거 순전히 나만 싫어하는구만. 낙지랑 나만 때리는 거 보니까. 여기서는 또 낙지를 안 때리네?
물속에 있는 낙지만 인식하나봐요. 신기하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철골렘을 한번 소환해보죠. 철골렘 이 친구를 잡아줄지, 그럼 이 친구는 반격을 할지. 오! 잡을 것 같은데? 오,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두 방에 가버렸네. 그럼 이렇게. 자, 철골렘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 싸우나? 방금 한 방 빵 쏜 것 같은데? 아, 이거 물고기들이 오! 쐈어, 쐈어. 야, 자기를 공격하니까 이거, 야, 난장판이구만. 철골렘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불이 붙긴 했는데. 오, 철골렘 짱세. 역시 철골렘이야. 좋았어. 오, 그럼, 아, 안돼. 나의 철골렘이. 안돼. 자, 그럼 조금 멀리 가가지고 철골렘 3마리 하고, 그 다음에 저 물고기. 저거 뭐야? 아까 가디언이 쏜 저 화염구가 <laughs> 아직까지 날아가고 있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세상 끝까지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 쫓아가 봐야지. 거기서 내가 터뜨려줄게. 드래곤볼이다, 드래곤볼. 찾아라 드래곤볼. 거기서 거기 좀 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온 거야 이거? <laughs> 야, 짱 멀리 왔네. 자, 이쪽으로 와서 오! 아! 자, 여기서 철골렘을 3마리 소환을 하고, 여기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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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 좋습니다. 여기서 엘더 가디언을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를 소환했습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싸운다, 싸운다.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아, 이 친구들은 친구가 막고 있어도 별로 도와줄 생각을 안 하는, 네, 생선 친구들이군요. 오오오, 자기를 때려야만 공격을 하는 평화주의자인가? 정당방위를 하고 있군. 자, 이 철골렘들은 몰려다니면서 지금 생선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고등어다, 고등어. 야, 저쪽에도 있잖아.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안 먹을 거야? 멍 때리고 있네. 이쪽에다 소환해줄게. 자, 이걸 먹어라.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오오오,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아, 이거 뭐 물고기들이 형편없이 약하네. 한 마리 죽었네요. 철골렘 한 마리 다이. 도망가, 도망가. 오, 아, 까비. 야, 철골렘 한 마리 남았네요. 이게 6마리 하니까 약간 삐까삐까하네. 한 마리 더 소환하면 질려나? 깡총 깡총 빵이야. 오, 졌어, 졌어. 마치 대포처럼 튕겨나갔네. 야, 이렇게 한번, 네, 간단하게 실험을 해본 결과 이 두 마리가 철골렘 한 마리하고 거의 비슷비슷한 화력을 지니고 있다고 판정이 되는군요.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이 생긴 게 영, 오, 징그러, 징그러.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laughs> 자, 너희들 그렇게 땅에 있으면 안 좋으니까 내가 물로 텔레포트 시켜줄게. Entity 타입은 guardian.elder 운학 39. 오케이. 자, 내가 물로 데려다 줬어 너희들. 여기 물이야, 물. 다 일로와. 물, 물. 물 만난 물고기가 됐군. 너도 절로 가. 물 만난 물고기가 되란 말이야. 왜 너 물에 이탈하니? 안 돼! 너희들은 물에 살아야 될 운명이라고. 이렇게 이 친구처럼 얌전히 있어야지. 어? <laughs> 너희는 어디 가는 거야? 자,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0.16.2 버전에서 아쿠아크리퍼라는 행동팩 한번 같이 리뷰해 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다운받아서 한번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 뿅!